돌고.
돌, 돌고, 예, 돌고 들고 내려.
네가 구경해봐라. 돌고 돌고 내려. 똑같이 하는 거지.
아, 돌고 들고 내려.
돌고 돌고 내려. 돌고 돌고 내려. 이게 아니고 돌고 돌고 내려.
아, 리듬 맞춰야 되네요. 아, 근데 너무 긴장되는데요. 아, 잘 쳐야 되는데 오늘은.
야, 잘 칠 생각하지 말고 오늘 야 재밌게 치면 돼.
어, 없어요.
잘 칠 수가 없어. 공부도 안 하는 길만 뭔 좋은 대학교를 가려고 하노.
백, 백타 깨야 된다며요.
아유, 씨, 백타가 누, 아, 이름이가.
아, 어려운 거예요.
여 사장님한테 물어봐라. 백타가 쉬운가.
어, <laughs>
해장국이나 하는 거.
네네.
야, 도대체 몇 시고 지금?
지금 다섯 시 반인데.
어디야? 어, 저 봐라 저게.
어, 다섯 시 삼십팔 분.
야, 니, 너 데리고 뭐 하는지 모르겠다.
아, 오늘 그 치기 전에 빈스윙 좀 하려고요. 저번에 바로 치니까 안 되던데요.
오늘 빈스윙 지하로 한 사십 개 하면 돼.
어,
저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봐라. 사장님, 예? 백타가 어려워 쉬워요?
아, 어려운 거예요. 아, 저는 두 번째라 갖고. 와,
옷만 맨날 싱글이라 이러나.
나,
옷만, 옷, 니는 앞으로 별명 옷 싱글이야, 옷 싱글.
네네. 실력이, 실력이 안 되니까.
옷만 싱글이야. 또 잘 치려고 니 오늘 빨간 바지 입고 왔지?
아, 네네.
빨간 바지를 막 백날 입어봐라, 소용없다.
나
나는 오늘 까만 거 입고 왔다, 전부 다.
오늘 빨간 바지의 마법 보여드릴게요.
어디에서 들은 거는 있어가지고, 씨. 빨간 바지 백날 입어봐라. 그 시간에 공부를 많이 해, 임마. 청국장 오늘 두 개 한번 줘보이소. 예. 두부 좀 많이 해주세요.
원장님 이거 모자 사신 거예요?
옷하고 깔맞춤 했지?
어제 사신 거예요?
어, 어제 이거 모자.
아, 저, 저는 이거 선물 받은 건데 어떤데요?
니는? 보자. 아, 차스 씨. 봐라. 꼭 백돌이들은 모자도 여름 모자 쓰고 온다고.
아, 여름 모자인 줄도 몰랐는데요.
몰랐나?
예.
이거 봐라, 구멍 뻥뻥 뚫리가 있잖아.
아, 이런 거 모르는데요.
니는 젊으니까 여름 모자 써도 된다.
예, 예.
어째시?
어,
<laughs> 여름 모자.
그래도 스릭슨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괜찮지, 모자? 아, 이 모자가 사이에 있는 그게 강릉에서 오신 분인 거 아니야?
네, 네. 선물 받은 건데요.
마, 한 말씀 드리라, 고맙다고.
아, 네. 그 선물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오늘 이 모자 쓰고 진짜 한번 잘 쳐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모자 근데 너무 예쁜데요. 이게 딱 제 스타일인데 이게 약간 원장님이 쓰시면 이거 안 어울릴 것 같고 이거 젊은 사람이 써야 어울리는데요. 네, 네,
이미지를 네가 여기서 이렇게 일어나니까 항상 여기서도 이렇게 밥 나오면 나오기 시간 돌고 돌고 내려 이래 있잖아, 봐라, 가슴이.
네. 아,
그러면 절대로 공이 그거 슬라이스 안 난다고.
안 일어나요.
어, 봐봐라. 돌고 돌고 내려. 가슴이 앞을 쳐다보자.
아, 네.
돌고 돌고 내려.
아, 근데 식당에 와서도 이래 해야 돼요. <laughs>
야, 이래 안 하면 공 안 맞아.
진짜요.
하루 열 시간씩을 몇 년을 해도 안 맞는데
아, 그냥 무조건 하여튼 남는 시간, 짜투리 시간 다 해야 되네요.
화장실 가가도 거울 보고도 이거 하고 있는 거지, 소변 보면서.
예. 어, 아, 아, 상하체 분리 되시니까 그게 가능한 거네요.
나 지금도 그래.
상하체 분리 안 돼보면은,
안 된다고 저 병조지 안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이렇게 그 좌변기에 앉아가지고도 이렇게 하는 거지.
예. 어,
좌변기에 앉아가지고. 시간만 나면 이거는. 이게 최고의 무기거든.
예, 골프를 생활화 시켜야 되네요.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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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 전에 이거 본 건데, 한국 선수들이, 여자 선수들이 미국을 가서 갈 때마다 박세리부터 해가지고 막 고진영이 뭐 김세영이 갈 때마다 우승을 따니까 미국 사람이 기자가 몰래 그, 몰래 그 카메라를 한 일주일을 해보니까 키가 쪼매난 게 잘 치니까 김미영이부터 아침에 골프장 들어가가지고 점심때 집에 오는 게 아니고 불 끌 때까지 거기 있다가 나오는 게 한국 사람이 나아.
예. 네. 예. 예. 어,
그래서 잘 칠 수밖에 없는 거지. 키도 적게 힘도 없는데 어떻게 잘 치겠노? 그럼 뭐 더운 나라 같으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연습하기 좋지만 한국은 겨울하고 봄 되면 춥잖아.
예. 예, 맞아요.
근데도 잘 치는 이유가 오로지 연습인 거지.
어, 예. 어,
그러면 이, 저 일반인들은 선수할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해야 되냐고 이거죠. 선수들 하는 거 백분의 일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 그래, 예.
안 그러나?
저도 연습은, 레슨을 많이 받았는데 연습 별로 안 하니까 안 맞던데요, 근데.
자, 내가 너한테 안 물어볼게. 네가 전교 일 등을 했잖아, 공부를.
예.
니 놀았나?
아니요. 시, 시험 기간에 밤샜는데요.
얼마나 했나 물어보자. 밤새했지?
예.
시험 기간만 했나, 평상시는?
평상시에도 하죠. 계속.
그래서 학교에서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을 나눠보면 하위권은 하위권만큼, 중위는 상위권은 상위권만큼 하잖아, 공부.
예. 음, 맞아요. 공부량이 달라요. 예, 예.
공부양이 다르지? 골프도 똑같은 거지.
근데 웃긴 거는 잘하는 애들이 더 많이 하는데요. 그러니까 따라올 수가 없.
야, 그러면 원장 봐봐라. 연습장에서 내가 하루에 매일 네 시간을 하잖아.
예.
너보다 내가 네 배는 많이 하잖아. 너 일주일에 한 너댓 번 하고 한 시간씩밖에 더 하나.
예. 네네, 맞아요.
근데 사람들이 그럼 니, 너보고 억수로 많이 한다 하거든. 레슨 많이 해준다고 착각하고 앉았는 거지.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른 놈이 안 오니까 네가 많이 오는 걸 거야.
아,
네가 안 오잖아. 다른 놈이 안 오잖아.
아,
한 주에 두 번, 한 번 오는데 니는 오면 눈에 보이니까 와, 진짜 열심히, 뭘 열심히 한 시간 하는데.
아, 맞네요. 한 시간 하고 집에 가니까. 어, 어.
뭘 열심히 해.
그러니까,
우리는 레슨 프로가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붙어가 있잖아.
어,
그 일, 일반인들이 잘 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러면 클럽 챔피언들이나 왕싱글들 왜 잘 치느냐? 거의 연습량이 프로하고 같다고.
어,
일 년에 백오십 번 이상 필드를 가잖아. 직장인들은 일 년에 열 번밖에 안 가거든.
음. 그럼 뭐 이거 극복하려면 원장님이 내주신 숙제를 해야 되네요. 상하체 분리 진짜 막 시간 날 때 미친놈처럼 해야 되네요.
야, 밥 먹을 때 계속 하고 있는 거라, 이렇게.
어,
밥만 먹으면. 밥 안 나오는데 뭐하노? 퍼트를 또 그립 때려잡고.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네. 아,
하나, 둘, 셋, 넷. 너 그러면 저 가서 하면 이 금방 되지, 집어넣어.
안 되는데요.
골프가 이게 근육 기억 운동이라고 하거든.
네.
두 시간 이상 안 간다고, 이 기억이.
어,
내가 그, 저, 티비에 보면 팝핀 현준이라고 그 국악인하는 안에 있는 그 유명한 댄서 있잖아.
네, 맞아요. 예, 예, 예.
그 사람이 티비에 나와서 카대. 그것도 마흔 넘었는데 매일 서너 시간 연습하네. 지금도 한다 하더라.
어,
그리고 저 기자가 물으니까 근육 기억이 두세 시간밖에 안 가기 때문에 그래서 매일 한다 하는 거야.
예,
한국 최고가 세계 최고야, 이거.
예, 맞아요. 어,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준비된 자만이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예,
이게 아주 뭐 구구절절 맞는 말씀이죠. 야, 준비 안 돼가 있는데 어떻게 임용고시가 붙고 의사고시가 붙냐.
음,
준비 안 돼가 있는데 어떻게 백타가 깨지냐.
어,
내가 너는 무조건 잘 쳐. 오 년 지나면. 지금 이 말을 허투루 듣지 말고 두고 보라니까 넌 잘 쳐.
네, 네,
나는 너처럼 다섯 시 이십 분에 오라 했는데 다섯 시에 아가 기다린다고 전화 온다고. 골프 십 년에 네가 처음이라 새벽 시간.
어,
그럼 우리가 일곱 시 이십 분이야. 지금 밥 먹는 시간이 봐라. 여섯 시, 다섯 시 사십오 분이잖아.
예,
대한민국에는 없어.
없어요.
선수들은 두 시, 두 시간 전에 오고 너하고 나하고밖에 없어.
예, 어, 선수 느낌으로 오늘.
그러면 우리가 딱 두 시간 전에 왔잖아.
네,
그러면 밥 먹고 골프장 올라가면 이제 여섯 시거든.
예,
그러면 환복하고 나면 한 여섯 시 이십 분 돼.
예,
체조 충분히 한 이십 분 하고 빈스윙 한 삼십 개 하고 나면 여섯 시 한 오십 분 되거든.
예, 예, 예,
사십 분. 그러면 한 삼십 분 남잖아.
예.
그때부터 이제 퍼트 하는 게라.
어,
퍼트 한 십 분 하고 비, 또 이제 또 다른 거 이렇게 좀 하고 자세 잡고. 그럼 공이 맞는 거지. 근데 이거 보면 막 신발 끈도 못 매고 막 뛰어나오잖아.
어. 저번에 우리 그랬잖아요. <laughs> 한번 잘못 찾아가갖고.
어. 그래 되는 거라고.
어,
그래서 이게 사람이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이러면은 그 저 도둑이
예.
가난이 도둑처럼 찾아온다.
어,
가난이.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좀 더 놀자 이러면 가난이 막 도둑처럼. 그래서 내가 이렇게 주위에 봐도
예.
잘 사는 사람들은 잘 사는 집만 골라서 하고, 그러니까 조금 중, 중류층, 하류층으로 가면 못 사는 짓을 많이 한다.
어, 음,
시장에 장사하시는 분들 한번 봐봐요. 나는 그건 그냥 안 보거든. 그 시장에 장사하시는 분들 보면 여덟 시, 아홉 시 되면 단다. 집에 가서 텔레비 안 보고.
음,
그 시간에 자고 아침에 세 시, 네 시에 일어난다. 그럼 그 시간 일 세 시, 네 시에 일어나서 시, 지방 상인들 오니까 장사하고 그때 되면 열한 시 되면 장사가 끝나거든.
예, 예.
점심 먹고 세 시간을 또 자.
어,
그러고 네 시 되면 또 나와.
진짜 열심히 사시네요.
아유, 나는 막 좀 게을러지고 이런 생각이 들 때 내가 도매시장에 가면 새벽 세 시부터 문 연다.
예, 예. 어, 오늘 저 세 시에 일어났는데요.
그러니까 너 앞으로 잘, 뭐라도 잘한다니까 두고 보라니까. 최연소 교장이 될 수도 있다. 항상 이게 준비된 자만이 행복을 누릴 수 있다고. 항상 준비를 해야 된다.
어, 아, 진짜 골프 생활을 해갖고,
그래 하고 이제 그거를 네가 인생 자원으로 삼고 그 두 가지 한번 따라해봐라.
예.
열매가 없으면 방법을 바꿔라.
열매가 없으면 방법을 바꿔라.
진짜 주위에 보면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밤 열 시까지 막 삼백육십오 일을 설 하루만 일하는 사람이 있거든.
예.
사는 게 힘들게 사는 분들이 있어요.
어,
열심히 한다고 또 잘 사는 건 아니라 열심히 사는데 열매가 없잖아.
어, 예.
방법을 바꿔야 되는 거야.
어,
인생사가 나는 이거 두 개를 좌우명으로 생각해.
준비된 자만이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열매가 없으면 방법을 바꿔라.
아, 나는 우리 집에 붙여놨다.
어, 골프에도 비슷하네요. 골프 열심히 치고, 근데,
아, 골프만 쇠가 빠지게 하는데도 못 치면 방법이 잘못된 거야.
예. 어,
그러니까 골프는 또 열심히 하잖아.
예.
어깨 갈비 다 나가버린다.
어,
어깨에 손대면 드르륵 드르륵 건다니까 다 따라가는 거야. 그래서 뭐라도 차근차근 정석대로 해야 돼.
예. 정석대로.
어. 진짜 열매 없으면 방법이 잘못돼.
예. 어,
너는 공부를 잘하니까 일 등 했는 놈 아이가 공부를 비교를 해보면 진짜 열심히 하는데 공부가 성적이 했는 것만 안 나오는 아들 있잖아.
예. 예.
그래 보면 네가 보이잖아. 야, 저놈아 저거 저래 공부하면 안 되는데 저거.
어, 전 내신만 좋았고 수능은 별로 좋진 않은데.
어쨌거나 전교 일 등 아이가. 뭐로 가나 진로 가나 전교 일 등 아이가. 수능이 좋든지 내신이 좋든지. 그 그냥 되는 거 아니잖아.
음, 네.
안 봐도 분명히 너는 남들보다 많이 받아. 밥 먹자.
예. 야, 여기 파밀스 앞에 듬뿍 해장국 진짜 맛있네요. 와, 청국장 장난 아니네요. 근데, 근데 사장님도 혹시 골프 치세요?
예, 저도 골프는 칩니다.
몇 년 정도 치셨는데요?
원래 한 십사 년 정도.
아, 아까 뭐 하루에 몇 시간씩?
저는 예전에 통영에 있을 때 가게를 한 이백 평짜리 했는데 해장국집을 그때 한 팔 년 차 접어들었을 때 하루에 한 팔백 개에서 천 개, 한 삼 년 정도 연습을 했습니다.
예, 예. 와, 시간이 그러면 한 하루에
하루에 보통 한, 한 세 시간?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되겠네요.
아, 진짜 열심히 하셨네요.
아니, 저도 이제 꼭 처음에는 맨날 백돌이었는데 공이 계속 이렇게 뭐 슬라이스 나고 관광, 관광골이라 하나?
예.
그게 관광춤이라 하나?
아,
그래 자꾸 친구들이 요, 약을 올리고 놀리고 이렇게 해서 어느 날 계기가 돼서 집사람하고 그, 그때는 통영에서는 우뚝 해장국이었습니다. 지금은요 듬뿍 해장국으로 예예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 네, 듬뿍 해장국 진짜 맛있는데요. 청국장 대박인데요. 와, 예,
바꿨는데 약도 오르고 남들보다 또 이 공을 못 치니까 또 한 팔 년 차 접어드니까 기분도 나쁘고 하여튼 여러모로 이렇게 골프는 돈 골프 이라니까 더 특히 더 기분 나쁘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연습장을 인도하여서 그 통영 가면은 우뚝 해장국 부부 그 저 골프 천나 만나 친다 하면서 맨날 그렇게 연습장에 얘기할 정도로 그 집에 오면은 옆, 옆구리도 아프고 막 어깨도 아프고 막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예.
막 끙끙 앓고 <laughs> 이렇게 해야 골프는 느는 거지 그냥 이 머리로 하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어, 어, 아, 그냥 유튜브 프로들 보고, 예, 예,
아, 물론 도움은 되겠지만은 골프는 이 몸이 익어야 이렇게 되는 거지 되는 거지 절대 이거는 뭐 머리로 하는 건 아니고 노력만이 이건 뭐
예, 예, 예. 아, 어,
밥 먹어라.
아, 네네.
아닌가 <laughs> 그랬습니다. 아, 예,
네.
밥 먹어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하여튼, 저는 어떻게 쳐야 돼요? 저 이제 두 번째인데, 오늘. 네, 예.
그냥 이건 뭐 지금 두 번째니까 말 그대로 그냥 저 편하게 치셔야지 뭐. 지금은 이거 뭐, 뭐 구,
어,
방법이 없다.
방법이 없어요. 구력이 돼야 되니까 어느 정도 이래 아무래도 젊은 친구들은 좀 안 빠르겠습니까만은 한 육, 칠 개월만 넘어가면 그래도 좀 안 낫겠습니다.
아, 예.
하여튼 노력만이 살길이에요.
네네. 아, 노력 많이 살길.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듬뿍 해장국 사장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